소개 순서는 우리 대표님이 먼저 앉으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탄생할 것 같아요. 마음이 큽니다. 네. 써준 것도 아니고 당신이 직접 자필로 써 오셨어요.
본인 이 특별자치도를 네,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우리 추미애 당.
당 대표는 원격으로 최고위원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존경하는 제주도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애당동지 여러분, 오늘 제주를 왔습니다. 사실 제주를 제일 먼저 방문하려고 했습니다. 대선이 지난 후에. 그런데 우리 김우남 도당위원장님께서 최고위원이 되시면 와달라라고 하셔서 제가 그 간곡한 요청을 받아들여서 오늘 제일 마지막으로 오게 됐습니다. 어떻습니까? 제주도에서 최고위원이 배출되니까 기분이 좋으시죠? 네. 제주도민들도 제주도에서 집권당이 된 후 최고위원까지 배출되니까 참으로 든든하다 그런 느낌이 확 드시죠? 네. 오늘 김우남 우리 도당위원장님 최고위원님께서 공항에 마중을 나오셨는데 한아름 꽃다발을 안겨주셨어요. 동지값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꽃 한 송이가 아니고 네, 여러 송이를 한아름 듬뿍 주셨는데 이게 제주도민의 마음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제주도에서 든든한 민주당 국민속으로 최고위원회 개최로 여러분을 뵙고 함께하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역사적인 정권 교체 함께 만들어주신 제주도민과 당원 동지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당 최고위원을 맡고 계신 제주도당 김우남 위원장님과 강창일, 오영훈, 위성곤 의원님을 비롯해 여기 계신 당원 동지 여러분들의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대선에서도 압도적인 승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국민이 만들어주신 제3기 민주정부는 국민의 정부와 참여정부의 정신을 계승해서 참다운 민주정치를 실현할 것입니다. 또한 지난 민주정부 10년을 뛰어넘는 더 새롭고 더 강하고 더 유능한 정부를 만들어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여러분의 지지와 성원이 결코 헛되지 않도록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위해 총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는 제주도민께 약속한 대선 공약을 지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아직도 잠 못 드는 4.3 사건의 완전한 해결을 위해 국가의 책임을 약속드립니다. 진상규명과 명예회복이 이루어지도록 필요한 입법 조치를 보다 강력하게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의 완성을 위해 자치입법권과 자치재정권을 갖고 자치분권 시범도로서 재기능을 할 수 있도록 제주특별법 개정을 추진하겠습니다. 국세의 지방세 이양 추진과 제주특별자치도 면세 특례 제도를 확대할 것을 약속드리고 또 조속히 실천하겠습니다. 제주 신항만과 제2공항 조기 개항 뒷받침을 하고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더불어민주당이 제주의 발전에서 새로운 대한민국의 미래를 볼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제 야3당의 보이콧으로 중단됐던 추경안 심사가 다시 재개될 수 있게 되었음을 환영합니다. 자유한국당도 조속히 추경 대열에 합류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추경안이 통과되면 경제 성장률이 3% 이상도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역대 최저 경제 성장률로 국민의 극심한 고통이 예상되는 이 상황에서 추경안 통과는 조속히 이루어져야 하고 그 어떤 당리 당략보다 앞서는 우리 정치권의 무거운 과제일 것입니다. 자유한국당도 추경안 통과에 적극 나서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어제 한 아버지의 충격적인 양심 선언이 있었습니다. 빨간색 마티즈 사건이라 불리는 국정원 직원의 자살이 사실은 타살로 의심된다는 부친의 절규가 있었습니다. 당시 자살되었다는 신조어를 낳을 만큼 의혹투성이 사건이었습니다. 국정원이 스파이 앱을 통한 광범위한 민간인 사찰을 벌여왔다는 의혹을 끊기 위해 극단적인 방식의 꼬리 자르기를 했다면 이는 반드시 밝혀내야 하는 것이고 또 반드시 처벌해야 하는 중대 범죄 행위입니다. 꼬리 자르기로는 몸통의 죄를 가릴 수가 없을 겁니다.
진실을 영원히 매장시킬 수는 없는 것입니다. 국정원은 과거 적폐에 대한 철저한 진실규명으로 국민적 의혹을 청산하고 새롭게 출발해야 할 것입니다. 서훈 국정원장은 과거 국정원이 저지른 13건의 과오에 대해 본격적인 적폐 청산을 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국가정보원을 국가공작원, 국가걱정원이라 부르는 국민의 불신을 해소할 수 있는 길은 이런 과거 적폐에 대해서 한치의 흔들림 없이 제대로 도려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벌써부터 적폐 세력들의 저항의 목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자신들이 잘못이 없다면 진실규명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국정원 개혁은 촛불 민심의 하나입니다. 국가정보기관이 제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정치권도 적극적으로 협조해야 할 것입니다. 조작과 공작, 협작과 협박이 통하던 낡은 시대와 결별하고 새로운 대한민국에 걸맞는 새로운 정보기관으로 거듭나길 강력히 촉구하며 기대하겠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한 번 가본 곳을 두 번 가는 사람은 바보다. 그러나 로마나 파리는 100번을 가도 좋다. 더더구나 제주도는 1000번을 가도 좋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1000번을 가도 좋은 땅, 세계의 보물섬 제주에서 집권당 최고위원회의가 열리게 됨을 무척 기쁘게 생각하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특히 오늘 최고위원회를 주관하고 계시는 추미애 대표님은 제주 현대사의 가장 큰 아픔이라고 할 수 있는 4.3 특별법의 제정을 위해서 선도적으로 노력하셔서 그 공로를 인정받아서 우리 제주도민들이 특별하게 명예도민으로 모신 명예도민이십니다. 이제 명예도민이 당대표가 돼서 제주도에 왔습니다. 오늘 회의가 굉장히 제주의 발전을 가일층 도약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우리 제주도가 45.5%의 득표율을 얻었습니다. 호남을 제외하고는 가장 높은 득표율입니다. 이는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신뢰와 문재인 대통령이 제주에 내걸었던 공약이 도민의 큰 공감을 얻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남은 일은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을 성실히 이행함으로써 정치의 신뢰를 회복하는 일에 우리 당이 주도적으로 역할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대표님께서 제주에 관한 상세한 공약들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저는 중언부언을 하지 않고 특별하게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예산이나 법 제도의 뒷받침 없이 대통령의 결단이나 의지에 의해서 할 수 있는 일, 다시 말해서 4.3 희생자 재심사 무효화라든지 강제구상금 철회와 같은 것은 대통령님의 공약사항이고 또 의지로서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는 연내에 해결을 해주시고 나머지 공약에 대해서는 금년 정기국회를 통해서 법 제도적 미비점은 법 제도로 보완을 하고 예산을 확보해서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차질 없이 이행될 수 있도록 당에서 적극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주의 시대정신은 국제자유도시를 완성하고 특별자치도를 완성하는 것입니다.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이 국제자유도시 제주특별자치도의 설계자가였다고 하면 문재인 대통령은 특별자치도의 완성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어제도 우리 제주사회에서는 지금 많은 권한이 제주에 이양되고 있습니다만 문의뿐인 이 특별자치도를 헌법에 명기해서 앞으로 고도의 자치와 분권이 이루어지는 그런 제주도가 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내년 지방선거 때 헌법 개정 시 이 부분도 특별하게 당에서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제주의 미래와 관련해서 동북아의 환경수도를 대통령께서 약속을 하셨습니다. 서울은 경제수도, 세종시는 행정수도, 제주가 환경수도가 된다고 하면 앞으로 대한민국의 국격은 물론 국익에도 상당히 도움이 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번 또 문재인 정부 출범과 관련해서 도민들이 다소 섭섭하게 생각하는 부분도 한 말씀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 추미애 대표님이 제주도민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이번 갑작스러운 대통령 선거로 인해서 그런 준비 기간이 짧았다는 점은 이해를 하지만 이번 초기 내각 구성에서 우리 제주도가 조금 소외됐다고 하는 그런 섭섭함을 우리 당원이나 도민들이 갖고 계시기 때문에 다음 인사 때는 꼭 이 사안이 반영될 수 있도록 우리 추미애 대표님께서 각별하게 좀 신경을 써주시기를 부탁하면서 오늘 제주에서 열리는 이 최고위원회가 정말 제주의 발전을 또 대한민국의 발전을 견인하는 좋은 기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최고위원회가 이제 우리 제주에서 열리게 돼서 이렇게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우리 추미애 당대표님을 비롯해서 여러 이렇게 최고위원님들과 그리고 당의 우리 실세들께서 다 오셔가지고 우리 지역 현안을 점검하고 또 제주를 지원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난 대선 때 제가 우리 추미애 대표님께 제발 좀 한 번만 와달라, 제발 한 번만 와달라 했는데 안 오셨죠? 예, 제가 볼 땐 못 오신 게 아니라 안 오신 겁니다. 저는 저희들 이제 대통령 문재인 후보 대통령 선거운동을 하면서 사실은 이제 중앙에서 많은 분들이 오지 않아서 사실은 우리 추다르크님께서 오셔서 제주를 평정해 주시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계속 부탁을 드렸는데 너무 바쁘신 관계로 대구다 이쪽 다니시다 보니까 못 오셨는데 이렇게 오셨으니까 더 큰 선물꾸러미를 갖고 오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제주를 위해서 앞으로 대선 공약을 이행하는 데 있어서 많은 재원이 필요한데 특별하게 각별히 좀 오시지 못한 만큼 더 담아서 좀 해주십사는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고요. 우리 제주가 지금 앞서 들어오는 입구에서도 보셨지만 국제자유도시를 추진하는 과정에서 개발로 인해서 많은 갈등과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그 아픔과 갈등에 대해서도 잘 살펴봐 주시고 상처를 치유할 수 있게끔 도와주십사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역사적으로는 또 이제 4.3 때문에 많이 아팠고 도민들께서 힘들어 하십니다. 그리고 지난 10년 동안 사실상 단 한 발짝의 진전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민주당 정부가 되었으니 추미애 당 대표님을 비롯해서 우리 최고위원들께서 이 문제에 좀 관심을 갖고 적극적으로 좀 해결해 주시면 우리 도민사회가 하나로 통합되어지고 발전되어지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집니다. 할 말은 많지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 저희 당도 우리 도민들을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일하는 모습 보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더불어민주당!